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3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4월 3일 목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누가 참 제자인가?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예고하십니다. 예루살렘 입성을 목전에 두고 여리고에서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는 마지막 치유를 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여정 끝에 체포와 재판, 능욕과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소명이고 사명임을 아셨기에 행보를 늦추거나 행로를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순종 뒤에 생명이 있고 영광이 있다는 것도 아셨고 제자들도 어서 이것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몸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이 길에 동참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따름은 분리할 수 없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십자가를 향한 이 결연한 행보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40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앞서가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길을 방해한다고 시각장애인을 꾸짖지만 예수님은 그의 외마디 외침에 걸음을 멈추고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간절한 바람과 믿음에 응답하여 눈을 열어주십니다. 육신의 눈만 아니라 영혼의 눈도 밝아져 주님을 따른 시각장애인처럼 제자들의 영안도 열리기를 바라셨습니다. 열린 눈으로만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이요 영광에 이르는 길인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이 가진 자가 복된 자가 아니라 영혼의 눈이 밝아져 그 열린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보는 자가 진정 복된 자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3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의 수난을 세 번째 예고하시는데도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말해도 못 알아들을 만큼 자기들만의 나라, 자기들만의 메시아에 대한 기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보상에는 관심이 컸지만 주님을 따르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영적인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주의 말씀보다 내 기대와 욕망이 앞설 때 우리도 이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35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오랜 세월 흑암 속에 살았던 여리고의 시각장애인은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를 외치며 다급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앞서가는 자들이 꾸짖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더 큰 소리를 지르며 매달립니다. 그의 모습에서 포기를 모르고 강청하던 과부, 가슴을 치며 자비만을 구하던 세리, 예수님이 아니면 소망이 없다고 여길 만큼 겸손한 어린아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 우리가 바라는 것에 하나님께서 맞춰주기를 원하는 그런 기복적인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며 우리의 생각, 우리의 열정, 우리의 욕심이 앞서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리고에 있었던 그 시각장애인의 절박한 심정, 그리고 우리의 눈이, 영혼의 눈이 띄어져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